세아가, 잠깐 시간 괜찮니? 네, 어머님 무슨 일이세요? 이번 주 일요일에 우리 집에서 친구 넷이서 다과회를 할 건데 친구들 대접할 다과를 좀 준비해 주렴. 당연하지만 그날 다과회 준비랑 우리 시중도 들어주겠니? 죄송해요. 그날은 좀... 왜? 무슨 일 있어? 저도 그날 일정이 있어서요. 찾아뵙기 어려울 것 같아요. 하여튼 장점이라고는 과자 잘 굽는 것밖에 없는 네가 모처럼 그 하나뿐인 장점을 발휘할 기회를 주려고 했건만 내 마음을 무시하는 거니? 이러니까 쓸모없는 아내란 소리나 듣지. 그렇게 절 취급하시는 건 어머님뿐이에요. 뭐야? 너 말 다 했니? 내가 지금 결혼 생활한 지가 몇 년인데 네가 아내로서 쓸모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는 건 내 눈이 정확하지. 다른 사람들은 그런 말을 안 한다고 해도 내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아, 네. 아내로서 인정받을 기회를 주려고 했더니 하여간에 너도 참. 어쨌든 이번 주 일요일은 어려워요. 그럼 그 일정을 바꾸면 되지. 죄송한데 이번은 정말 힘들어요. 거기다 그날은... 뭔데? 어머님 설마 잊으셨어요? 무슨 말이야. 내가 이 길 머리죠. 어디서 사람을 바보 취급해? 아시는데도 일정을 바꾸라고 말씀하신 건가요? 어휴, 말을 말자. 그렇게까지 싫으면 오지 말아라. 내 친구들이 볼품없는 다과회에 실망하더라도 그냥 내가 망신당하면 되지 뭐. 근데 과자는 만들어줘야 된다. 죄송해요. 시간이 모자라서 어려울 것 같아요. 당일 아침까지 우리 집에 가져오렴. 못한다니까요, 어머니. 그럼 부탁할게. 저는 못한다고 했습니다. 어머니, 저랑 재진이가 방에 있는 사이에 저희 집에 오셨다면서요. 대체 무슨 생각이세요? 어머, 얘도 참. 너 말은 그렇게 해놓고 다과는 또 준비해뒀더라. 네? 무슨 말씀이세요? 아무리 기다려도 집에 안 가져오길래 혼쭐을 내줘야겠다 싶어서 너희 집에 찾아갔지. 그런데 마침 딱 좋은 케이크가 있지 뭐니? 잘 준비해줬으니까 이번만은 용서해줄게. 케이크라뇨? 무슨 말씀이세요? 아, 그리고 식탁 위에 있던 요리는 내가 다 버렸다. 하여간 닭튀김에 샌드위치에 카나페, 그게 다 뭐니? 그럴듯하게 큰 그릇에 대충 담아둔 데에다가 요리 종류는 또 그게 뭐니? 한식이나 제대로 배우렴. 그런 난잡한 식사 때문에 아이 편식이 더 심해지는 거야. 어쨌든 그 케이크는 돌려주세요. 어머나, 시간 좀 봐. 이제 곧 친구들이 오겠네. 어머니, 얼른 그 케이크 좀 돌려주세요. 그건 오늘을 위해서 만든 거라고요. 그럼 나도 알지. 이 케이크는 고맙게 받으마. 오늘이 무슨 날인지도 아시면서 그런 짓을 저지르시다니 정말 너무하세요. 친구들 왔으니까 이제 메시지 답장 못한다. 어머니!
예, 너 미쳤니? 오늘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갑자기 초인종을 눌러대면서 케이크 내놓으라고 현관에서 난리를 피우다니 놀러온 친구들이 어찌나 당황하던지 부끄러워서 얼굴을 들 수가 없더구나. 얘, 뭐라도 말 좀 해봐. 아, 핸드폰이 시끄러운가 했더니 어머님이셨군요. 뭐? 시끄러워? 문을 걸어 잠궈서 절 못 들어오게 막아놓고 케이크를 모조리 먹어치우다니 진짜 치졸하고 이기적이세요, 어머님. 뭐라고? 얘가 지금 시어머니 앞에서 무슨 말버릇이야? 어머님, 오늘이 무슨 날인지도 아시면서 이런 일을 벌이시다니 며느리 미우신 건 알겠는데 손자까지 미우세요? 뭐? 어머님 손자 생일을 다 망치셨어요. 뭐, 생일이라고? 그래요, 생일. 오늘 재진이 생일이잖아요. 뭐라고? 아, 잠깐만. 재진이 생일이라고? 네. 네? 설마 모르셨어요? 어머, 아, 재진이 생일이 오늘이었어? 오늘은 재진이 여덟 살 생일이라고요. 케이크에 생일 축하 문구도 있었잖아요. 어머, 아, 몰랐어. 네? 그럼 저번에 여쭤봤을 때 안 잊어버렸다는 건 대체 뭘 말씀하신 거예요? 애들 엄마끼리 하는 다과회 얘긴 줄 알았지. 네? 아니, 매달 일 일에 다과회를 했잖니. 그건 유치원 때 얘기죠. 그리고 재진이 생일 얘기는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날은 제 친구들이랑 아이들도 집에 초대할 거니까 연락 없이 대뜸 집에 찾아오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어머, 그랬니? 어머님이랑 아버님도 같이 들으신 얘기예요. 어머나, 아, 아 그럼 저번에 내가 다과회 얘기했을 때 재진이 생일이라고 말하지 그랬어. 네가 얘기만 해줬으면 이 사달이 났겠어? 제가 말씀드려봤자 이미 알고 있었는데 누굴 바보 취급하냐고 화내실 거 아니에요. 심지어 그 얘기를 부풀려서 이웃분께 제 욕이나 하시고. 아, 아니. 어머님, 정말로 이제 이런 일 좀 없게 해주세요. 내가 뭐? 애초에 문제는 어머님이 제 얘기를 귀뚱으로도 안 듣는 거예요. 제가 하는 말은 늘 한 귀로 흘리시잖아요. 잊으실까봐 메시지로 재차 알려드려도 결국 소용없었던 적이 한두 번도 아니고. 얘도 참, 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래? 없기는 왜 없어요. 심지어 반년 전에도 그러셨잖아요. 제사 때문에 이틀 정도 집을 비운다고 말씀드렸는데도 연락 없이 덜컥 집에 오셔서는 아무도 없는 집 앞에서 빨리 문 열어달라고 소리 지르면서 초인종을 연신 눌러대셨잖아요. 이웃분이 시끄러워서 제사 지내던 중에 저한테 연락까지 했어요. 제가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아세요? 그렇게 옛날 일을 이제 와가지고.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저랑 재진이가 독감에 걸렸을 때도 일주일 정도는 오지 말아달라고 했는데도 또 연락 없이 집에 난입하셔서는 초인종을 눌러대는 통에 저랑 실랑이 하신 거 잊으셨어요? 그때 전 고열이랑 두통에 시달리고 있었다고요. 재진이도 아파하다가 겨우 잠들었던 참이었는데 초인종 소리에 깨서 한동안 괴로워했다고요. 아버님이 어머님을 데리러 오시지 않았더라면 더 악화됐을걸요? 아니, 그건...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작년 재진이 생일날에도 안 오셨잖아요. 뭐?
제가 초대해드렸는데 당일날 친구분이 쇼핑 가자고 권했다고 재진이 생일을 까맣게 잊으시고 결국 아버님 혼자 오셨어요. 다들 정말로 실망 많이 했었어요, 어머님. 그래서 올해는 어머님을 초대하지도 않았는데 설마 케이크 강탈에 요리까지 버려버리다니. 그냥 좀 까먹은 것 가지고 유나는? 적어도 이번 일은 좀 까먹은 정도가 아니잖아요. 뭐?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어머님은 손주의 생일 케이크를 훔친 데다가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 만든 요리도 버리셨어요. 결국에 생일 파티는 중지되고 말았죠. 다행히 다들 이해해 주신 덕에 다음 주에 다시 파티를 하기로 했지만 생일을 망쳐버린 재진이가 얼마나 울었는지는 아세요? 아니, 호들갑은? 애초에 네가 임기응변으로 잘 대처했어야지. 임기응변이요? 없으면 없는 대로 그냥 새로 사지 그랬어. 마트나 빵집이 닫혀있을 시간도 아니었잖아. 어떤 상황이든 엄마는 아이를 슬프게 하지 않기 위해 임기응변에 능해야 된다고. 그것도 못한 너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정말 아는 게 하나도 없으시네요. 뭐? 재진이가 밀가루 알레르기인 건 알고는 계시죠? 어? 손님 중에서도 알레르기가 있는 아이가 있어서 밀가루를 안 쓴 케이크나 쌀가루로 대체한 요리도 따로 준비해뒀건만 어머님 덕분에 다 쓰레기통으로 들어갔잖아요. 대충 마트에서 사면 되는 문제가 아니라고요. 알레르기라니, 재진이한테 알레르기가 있었니? 네? 아니, 설마 그렇게 중요한 것까지 한 귀로 듣고 흘리신 거예요? 아니, 그게... 그럼 여지껏 어머님이 만든 음식에 재진이가 거의 입을 안 댔던 건 무슨 이유가 있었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반항적인 태도를 보고 재진이가 배운 줄 알았지. 세상에, 대체 뭐가 좋아서 며느리를 괴롭히는지 모르겠지만 자기 손주 생명에 달린 문제를 그렇게 쉽게 흘려듣다니 이제 어머님 얼굴도 보기 싫네요. 실은 그때 남편도 같이 메시지를 보고 있었어요. 화가 머리끝까지 난 남편은 시댁에 쳐들어가서 아버님께 자초지종을 설명해드렸죠. 얘기를 듣고 화가 나신 아버님과 함께 어머님을 붙잡고 캐물었더니 일방적인 오해로 인한 충격적인 시집살이가 밝혀졌죠. 이번 다과에만 해도 훔쳐온 케이크를 자기가 만들었다며 거짓말하고 저를 아이 편식을 방치하는 무책임한 며느리라고 친구들한테 욕했다네요. 그 만행은 어머님의 친구들 중에 제 친구랑 가족인 분이 계셔서 알려지게 됐죠. 자신의 본성을 들킨 어머님은 손가락질 당하는 게 싫어서 먼 지방에 있는 본가로 도망가셨다네요. 그러자 아버님은 여태까지 아슬아슬했던 어머님을 향한 신뢰가 이번 일로 산산조각처럼 깨져서 결국에는 이혼 신고서를 보냈다고 하네요.
자기야, 나 데리러 와줘. 웬 자기야? 은하야, 무슨 일 있어? 오늘은 알바 동료들이랑 회식한다며. 다 끝났어? 음, 다 끝났어. 나 엄청 취했어. 그니까 데리러 와줘, 자기야. 근데 내가 가도 괜찮겠어? 저번에 알바 동료들이랑 모인 자리에 내가 갔을 때 너 엄청 싫어했잖아. 창피하다고 그러면서. 에이, 창피하기는. 괜찮으니까 데리러 와. 나 못 걸어. 와서 업어줘. 공주님 안기 해줘. 그건 좀 창피할 것 같은데. 그냥 택시 부르는 게 낫지 않을까? 내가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데리러 가는 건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나중에 술 깨면 엄청 화낼 거잖아. 싫어. 진수가 데리러 와줘. 진수? 은하는 진수가 데리러 왔으면 좋겠어. 응? 자기야, 데리러 와줘. 와서 공주님 함께 해줘. 저, 은하야, 남편이 데리러 가는 건 싫어? 싫어. 남편 진짜 개싫어. 그런 아저씨가 오면 나 진짜 창피해 죽는다고. 창피하구나. 당연히 창피하지. 그런 못생긴 아재가 남편이라니. 그렇게 남편이 싫어? 응, 완전 싫어. 요즘 살까지 쪄서 진짜 꼴도 보기 싫어. 배도 완전 남산만 하고 가슴털이랑 겨털도 복슬복슬해서 징그러워. 완전 고릴라 같다니까? 얼굴은 평균도 못 되는 주제. 자기 관리나 좀 열심히 하지. 남자답고 멋있는 부분도 전혀 없는 데다가 다른 사람들한테는 한심하게 고개나 숙이고 다니고 그런 주제에 나한테는 허세 부리면서 설교한다니까? 진짜 짜증나 죽겠어. 심지어 요즘은 냄새도 막 나는 거 있지? 늙어서 그런가 진짜 노답이야. 그렇구나. 그냥 생리적으로 가까이 가기도 싫어. 그렇게 싫으면 헤어지면 되잖아. 왜 이혼은 안 하는 거야? 이혼이야 하고 싶지. 근데 그 아재가 돈은 또 나쁘지 않게 벌거든. 진수랑 노는 돈도 다 그 사람이 벌어다 준 돈이야. 한동안은 돈줄로 잡고 좀 뜯어먹으려고. 아니, 그렇게 싫으면 얼른 헤어져야지. 얼른 이혼하고 나랑 결혼하자. 나도 도와줄게. 정말로? <laughs> 진짜 너무 좋아. 나 남편 버리고 진수랑 결혼할래. 자, 그럼 얼른 그렇게 하자. 일단 택시 불러줄 테니까 그거 타고 집에 와. 응, 알았어. 이제 그 아저씨가 사는 집에 안 갈 거야. 그 사람 얼굴도 보기 싫어. 지금 진수네 집으로 갈 테니까 나랑 같이 자자. 기다리고 있을게.
오빠, 잘 잤어? 나 어제 몇 시에 집에 왔어? 필름이 딱 끊겨서 술자리에서부터 기억이 하나도 없네. 잘 잤어? 어제는 열두 시 전에 집에 왔어. 택시 타고 오길래 택시비도 내줬고. 아, 그랬어? 혹시 내가 어제 이상한 잠꼬대를 하진 않았어? 뭔가 꿈을 꿨는데 묘하게 리얼하네. 아니, 잠꼬대 같은 건 안 했는데 집에 돌아와서 조용히 잤어. 그래? 그럼 됐어. 참, 그 전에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하긴 했지. 특히 진수 씨 얘기를 많이 하던데? 뭐? 무슨 소리야? 진수 씨더러 데리러 오라고 난리던데? 공주님 안기로 집에 가고 싶었어? 근데 미안해서 어쩌나. 늙은이 냄새나는 못생긴 아재 집에 데리고 와서 그때는 진수 씨 집을 내가 몰랐거든. 아니, 잠깐만 오빠. 무슨 얘기지? 진수 씨는 누구야? 난 모르는 사람이야. 누구냐니. 그건 좀 너무하다. 네가 죽고 못 사는 진수 씨잖아. 어제 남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진수 씨네 집에 간다고 그러던데 마지막에는 진수 씨랑 결혼하겠다고 그랬잖아. 내 핸드... 아니, 그런 건 다 농담이지. 내 핸드폰에는 그런 메시지 없는데? 오빠가 꿈꾼 거 아니야? 그야 당연하지. 내가 어제 전부 다 삭제했으니까. 물론 내 핸드폰에는 다 남아있고 스크린샷까지 찍었어. 혹시 몰라서 컴퓨터에 백업까지 해뒀고. 대체 왜 그런 짓을... 내가 손을 쓰기 전에 네가 그 메시지를 보고 선수 쳐서 증거인멸이라도 하면 어떡해. 진수 씨랑 같이 야반도주라도 하면 안 되잖아. 난 바람 같은 거 안 피웠거든? 진수라는 사람도 모른단 말이야. 메시지도 오빠가 조작한 걸 수도 있지. 그런 거 아무런 증거도 안 되거든? 차 진수 씨, 맞지? 어떻게... 어떻게 성까지 다 알고 있냐고? 내가 메시지만 지우고만 줄 알았어? 네 핸드폰 안에 든 거 샅샅이 다 살펴봤거든. 카톡도 다른 에스엔에스도 사진이랑 메일까지 전부 다. 물론 인터넷 뱅킹 거래 이력도 봤지. 뭐라고? 불륜 증거가 쏟아져 나오던데? 메시지에다가 사진, 동영상까지. 사진을 찍은 장소로 그 남자 주소도 알아냈고 정기적으로 그 남자한테 돈을 보낸 증거도 찾았어. 매번 이백만 원 정도를 보냈더라? 그거 참 이상하지? 네 알바 월급은 백이십만 원 정도인데 말이야. 어떻게 그런 것까지. 분명히 핸드폰 잠금 설정도 해놨는데. 세상 모르고 자길래 네 지문 좀 썼지. 지문 인식은 참 허술한 것 같아. 너무해. 이거 사생활 침해야. 알아? 내가 고소하면 깜빵 들어갈걸? 음, 그럼 불륜은 죄가 안 되나? 그럼 나도 널 고소해볼까? 누구 잘못인지 제삼자에게 공평하게 가려달라고 하자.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일단 만나자. 그렇게 중요한 얘기는 직접 만나서 해야지. 지금 어디야? 오늘은 회사 가는 날이잖아. 지금? 나 가출했는데? 뭐, 가출? 너 같은 여자랑 한 지붕 아래서 같이 있기 싫어서 가출한 김에 우리 사정을 설명드리고 있어.
설명? 누구한테? 당연히 당사자인 차진수 씨네 집이랑 너희 장모님, 우리 부모님한테 얘기했지. 뭐라고? 우리 엄마한테도 얘기했다고? 당연하지. 이혼할 거니까 자초지종을 다 설명드려야지. 장모님이 엉엉 우시는 걸 보니까 내 마음이 다 아프더라. 여자 혼자 몸으로 힘들게 키운 딸이 막장 불륜이나 저지르다니 많이 슬프시겠어. 뭐라고? 아무리 그래도 해도 될 일이 있고 안 될 일이 있지. 그건 내가 할 말이야. 나는 캥기는 거 하나 없이 떳떳해. 네가 바람 피운 덕에 증거 모으랴 사정 설명하랴 바빠 죽겠거든? 그게 네 말대로 하면 안 될 일이라면 애초에 네가 바람을 피우면 안 됐지. 시끄러! 애초에 내가 바람 피운 건 다 너 때문이라고. 그러길래 누가 자기 관리를 게을리하래? 돈벌이 좋은 거 빼면 뭣도 없는 주제 뭐가 잘났다고 큰 소리야? 됐어! 이혼해 이혼! 바라는 대로 이혼하면 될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이혼할 생각이야. 근데 아무리 그래도 빈말로라도 사과는 한마디도 안 하네. 지금 사과하면 위자료를 좀 줄여줄 수도 있는데. 누가 너 같은 놈한테 머리 숙인대? 죽어도 싫어. 그리고 너랑 이혼하자마자 진수랑 재혼할 거거든? 위자료 같은 건 우리 진수가 전부 내줄 거야. 진수는 날 진심으로 사랑하니까 그 정도는 해줄걸? 너 같은 아저씨는 어차피 재혼도 못할 테니 죽을 때까지 혼자 쓸쓸하게 사세요. 결국 이기는 건 바로 나라고. 아, 그래? 차진수 씨는 이미 도망쳤는데? 뭐? 진수 씨 집에 갔더니 위자료 줄 테니까 용서해달라던데? 은하 너는 그냥 심심풀이었고 결혼할 생각도 없으니까 고소만은 참아달라고 싹싹 빌더라? 그리고 네가 스토킹할까봐 이사도 간다던데 뭐 나는 위자료만 받으면 상관없으니까 이사하는 걸 막지는 않았어. 뭐 거짓말이지? 진수가 도망쳤다니. 나랑 결혼도 안 하고? 왜? 대체 왜? 뭐 어쨌든 내가 이혼 신고서 써서 보낼 테니까 너도 써줘라. 그리고 정신적 피해 보상에다가 네가 지금껏 진수 씨한테 보냈던 육천만 원을 청구할 거야. 이혼 신고서에 변호사 명함도 같이 넣어둘 테니까 문제 있으면 그쪽에 연락해. 그럼 연락처 차단할게. 잠깐만! 육천만 원이라니? 그걸 나 혼자 어떻게 감당해? 거기다 위자료까지 있으니까 자칫하면 일억이 넘겠는데? 나, 안 돼! 절대 안 돼! 이혼 안 할래! 없는 걸로 하자! 네가 뭐라고 말하든 나는 이혼해야겠으니까 이혼할 거야. 불만 있으면 변호사한테 말해. 그럼 차단한다. 잠깐만!
그 후로 저는 은하에게 이혼 신고서를 보냈어요. 엄청 뻗팅길 줄 알았는데 의외로 순순히 이혼 신고서를 써서 보내주더라고요. 아무래도 은하네 어머님이 억지로 도장을 찍게 했나 봐요. 위자료 분할 지급에도 동의했고 결국 이혼은 성립됐죠. 그 후 은하는 저를 나쁜 놈으로 몰아가려고 회사 동료들에게 이혼한 사정을 하소연한 모양이지만 당연히 동료들은 오히려 은하를 이상한 사람으로 봤고 그 후로 은하는 회사에서 눈총을 받으며 지낸답니다. 거기다 위자료 때문에 퇴사를 하고 싶어도 못하고 굉장히 괴롭게 회사를 다니고 있다네요. 그리고 저는 은하한테 들었던 말이 신경 쓰여서 운동도 하고 향수도 뿌리고 옷차림에 신경도 썼더니 금세 예쁜 여자친구가 생겼답니다. 그것만큼은 은하에게 고마워야겠네요.